이천이십사 년까지 빵원 계정거래 수수료 여러분들 진짜 빵원입니다. 오픈 기념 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쭉 그냥 빵원입니다. 빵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난닝구입니다. 여러분들 게임을 하다 보면 접을 때 어디다 물건을 올립니까? 계정거래 사이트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왕이면 유저도 좀 많고 활발한 거래소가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기가 막힌 아이템 거래 사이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통 거래소 보면 수수료가 뭐 몇 프로 몇 프로 이렇잖아요. 근데 아니요, 수수료가 그냥 빵원입니다. 빵! 빵! 아예 그냥 빵원! 그냥 없습니다 수수료가. 여러 지금 스트리머 비제이들이 다들 지금 뭐 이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믿고 쓰셔도 되고요, 믿고 아이템 거래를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가지 다양한 이벤트도 있으니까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이트 이름이 여러분들 저팔계입니다. 저팔계 계정 거래라고 열어 치시면요, 사이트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저 팔아요 계정 아니 이름을 독특하게 만들었네. 여기 보이죠? 저팔계 오픈 수수료 빵원. 일단 회원가입은 굉장히 간단하게 돼 있습니다. 회원가입 버튼 누르고 그냥 전체 동의 누르고 다음 누르면 이메일 위에 적고 비밀번호 적고 이름 적고 요래만 적으면 그냥 가입하기가 그냥 끝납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하게 되면 할인 쿠폰을 지급 바로 받습니다 여러분들. 판매 시에 또 천원 마일리지가 쌓이고요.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크리에이터 분들한테 후원을 하면 여러가지 또 보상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 비제이들이 엄청 많고 아직도 계속 지금 등록되고 있습니다. 모든 스트리머들은 앞으로 저팔계 사이트에서 유저 여러분들과 같이 물건 팔고 사고 할 것 같아요. 아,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앞으로 저팔계 사이트만 이용합니다. 근데 내 와리 밑에 있노 이거. 여기 보시면 저도 이제 계정을 막 만들었습니다. 회원 가입하시고 후원하기라고 있습니다. 후원하기. 여러분 샵 구구구 칠 필요 없이 그냥 체크하고 후원하기 버튼 어, 그냥 끝납니다 여러분들. 오픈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기프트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삼만 원짜리 기프트권 다섯 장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겠습니다. 영상 밑에 여러분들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누르면 저팔계 사이트로 바로 이동됩니다. 그 회원가입하고 후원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후원하기 버튼 누르시고 댓글 꼭 여러분들 남겨주세요. 발표 날짜는 자 난닝구가 댓글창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후원하기 클릭해주세요. 크리에이터 후원하고 혜택 받는 게 있습니다. 후원이 제 난닝구가 백 명, 이백 명 이렇게 늘어나면 오천 마일리지가 생깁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메인 페이지인데 들어오자말자 뭐 리니지 M, 리니지 투, 나이트크로우, 린W 이거 외에도 게임이 엄청 많고 앞으로도 계속 추가되고 여러가지 신규 게임 나오자말자 바로 빠바방 그냥 추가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게임 선택 리니지 M 딱 누르고 군토 누르고 이렇게 일 번 누르고 직업 군주 누르고 이렇게 레벨 입력하시고 상세 조회나 간편 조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은 딱 보니까 엄청 자세하게 돼가 있더라고. 제목하고 태그하고 레벨, 캐릭터명, 계정 형태, 구매 경로. 야, 이거 잘 돼가 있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판매 등록들을 하시면 됩니다. 엄청 쉽죠 여러분들. 야, 이거 괜찮네. 자, 아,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로 이제 수수료 빵원인 우리 저팔계 계정거래 사이트에서 앞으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하기 꼭 여러분들 까먹지 마세요. 지금 바로 클릭해 주세요.